네, 안녕하십니까. 이수페타시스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가가 상승을 하면 영상이 일곱, 여덟 개씩 올라오고요. 주가가 하락을 하면 영상이 거의 올라오지 않습니다. 저는 지금 이 시간, 네, 이수페타시스가 왜 금일 하락을 했는지 한번 설명을 드리고자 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좀 이제 거시적인, 음, 거시적인 상황을 어, 보셔야만 합니다. 자, 제일 먼저 보셔야 될 게 공이공공 화면 보시면 어, 코스피 종합주가 지수부터 그리고 해외 증시 기타 등등 뭐 선물 옵션, 콜옵션, 그 다음에 코스피, 코스닥 누가 사고 누가 팔았는지 전체적으로 어, 일목요연하게 정리가 된 공이공공 화면입니다. 제가 비차익 순매수의 희생양이다 라고 영상을 올렸고, 금일 장 종료된 이후에 비차익 순매수를 보니 마이너스 사천오백칠십억 정도가 비차익 순매수를 마이너스로 지금 매도를 한 것으로 어, 보입니다. 그 사이에 외국인 코스피, 코스닥 모두 매도했고, 기관 코스피, 코스닥 모두 매도했고, 기관 같은 경우에는 어, 가장 어, 강하게 매도를 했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에요. 네. 자, 일단 그 비차익 순매수, 비차익 순매수가 무엇인지는 아시죠? 어, 말 그대로 그냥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사고 파는 겁니다. 쉽게 설명드려서요. 그러면 비차익 순매수는 왜 어떤 상황에서 마이너스가 되고 어떤 상황에서 플러스가 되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자, 첫 번째는 그 인덱스 매매라고요. 인덱스 매매, 즉 지수거래죠. 지수거래. 네. 지수가 어느 정도 고점일 때는 저점에서 샀던 물량을 매도를 하고, 그리고 지수가 어느 정도 저점일 때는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네, 뭐 간단합니다. 네. 자, 두 번째는 그 예를 들어서 기관 등등이 기관 등등이 이제 포트폴리오를 하고 싶을 때, 그때 어느 섹터는 사고 어느 섹터는 팔고, 이제 이런 식의 어, 포트폴리오의 재조정이 있을 때 그때 음, 비차익 순매수를 어, 진행을 하죠. 그리고 때로는 뭐 채권이나 금융, 뭐 부동산 등등의 어, 투자를 어, 계획하고 있다면 주식을 팔고 그쪽에 투자를 하기 위해서 그런 경우에도 주식을 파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는 금일 어, 일 번이라고 봅니다. 비차익 순매수가 이렇게 많이 나온 이유는 지수의 영향 때문이다. 지금 보시면 제가 일부러 화면을 어, 완전히 클리어하고 제가 보여드립니다. 자, 코스피 지수가요. 코스피 지수가 그동안 최고 삼천이백이십 포인트를 찍고 계속 횡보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기관과 외국인들은 어떻게 해왔느냐? 계속 웬만하면 매수를 해왔죠. 이때 한번 매도를 했고, 그쵸? 이때 한번 매도를 했고, 그리고 이때 한번 또 매도를 했고요. 이때 한번 또 매도를 했고, 그리고 어중간할 때, 어중간할 때는 그냥 계속 있다가 금일 조금 강하게 매도를 했습니다. 자, 이때 매도, 자, 이때 매도했고, 금일 좀 강하게 매도했고, 이때도 매도했죠. 그렇죠? 아마 이 비아이아이 지표가, 어, 비아이아이 지표가 상승할 때는 비차익 순매수가 플러스가 될 것이고, 하락할 때는 비차익 순매수가 마이너스가 될 것입니다. 네. 사실은 이 부분을 어, 매일매일 체크하는 게 좋긴 합니다. 네. 자, 그 중에 어, 비차익 순매도를 한 중에 특히나 전기전자 쪽을 많이 매도를 했더라고요. 보니까요. 전기전자 쪽을 많이 매도를 했습니다. 거의 한 사천칠백억 중에 한 이천억 가량이 전기전자 쪽을 매도를 했다. 그만큼 전기전자 쪽이 많이 올랐죠. 그만큼 전기전자 쪽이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매도의 그 대금은요, 거의 이천억 정도를 특히 뭐 외국인보다는 기관들이, 기관이 많이 던졌습니다. 자, 코스피 지수가 이만큼 올랐었고, 그리고 얘네들은 코스닥이나 코스피나 거의 지수는 비슷합니다. 얘네들은 이때부터 계속 매수를 해서, 매수를 해서, 어, 쉽게 말씀드려서 저희는 개별 주식을 가지고 차트를 보지만 기관과 외국인은 개별 주식을 보는 게 아니고 종합주가 지수를 보고 더 이상 여기가 고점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저점에서 샀던 물량들을 던지죠. 저희는 개별 주식 하나만 보고 어, 분석을 하지만 기관 외국인들은 전체적인 코스닥 코스피 시장을 보고 분석을 해서 업종별로, 업종별로 주로 그 포트폴리오를 재구성할 때나 아니면 많이 올라간 업종 위주로 매도를 하죠. 자, 그 중에 전기전자 쪽인 이수페타시스가 사실은 많이 올라갔죠. 많이 올라갔죠. 그래서 어, 이 자체는 뭐 이수페타시스가 뭐 엄청 문제가 생겨서 매도했다기보다는 자, 지수 거래를 통한 프로그램 매도이다. 즉 비차익 순매수이다. 이런 겁니다. 이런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종합주가지수가 얼마나 떨어졌느냐? 금일 대략 마이너스 일 점 이칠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사실 저는 언제 살지는 모릅니다. 솔직히 말씀드려도 당연히 모르겠죠. 자, 이때만 보시고 이제 참고를 할 수가 있는데 얘가 이때 팔았습니다. 그렇죠? 자, 이때 이때 고점을 찍었을 때 팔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단 하루 만에 하락시키고 다시 매수를 했습니다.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어제 어제 이렇게 또 양봉이 생기니 매도를 했습니다. 금일. 그러면 <clears throat> 그 얘네들의 기준점은 제가 봤을 때는 어, 삼천이백이십 포인트 정도가 어, 기준점인 것 같다. 그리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 이하로 하락을 하면 다시 매수를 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금일은 좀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사실은요. 평소 때와 다르게. 그렇죠? 네, 그래서 어, 기관과 외국인들은 저희처럼 개별 주식을 보는 게 아니고 코스피와 코스닥을 보면서 그러면서 어느 정도 자기네들이 차익 실현을 하고 싶을 때 이런 비차익 순매수를 하는 거죠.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섹터별로 그동안 많이 올랐던 섹터 위주로 수익 실현을 하는 것이다. 그 중에 이수페타시스는 전기전자 쪽 섹터이고 상당히 많은 어, 타격을 받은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업종별로, 업종별로 얘네들이 얼마나 어떤 거를 많이 팔았는지 보시면요. 공칠구칠, 공칠구칠 치시면 됩니다.
찾기 어려우시죠? 네, 공칠구칠을 찾으시면, 찾으시면, 자, 일단 개인은 뭐 패스. 네, 외국인, 기관. 기관을 보시면 이제 코스피를 전체적으로 사천육백사십사억을 팔았는데 그 중에 전기전자 쪽을 많이 팔았습니다. 전기전자 쪽이 거의 반이죠. 네, 거의 반이고, 눈에 띄는 게 기계장치, 기계장치, 그리고 그 외에는 뭐 특별하게 뭐 일반 제조, 예, 요 정도 어, 매도를 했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 중에 직격탄을 맞은 업종이, 섹터가 전기전자 쪽입니다. 그래서 이수페타시스가 프로그램 매도가 엄청나게 초반에 있었던 것이다. 지금 프로그램 매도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기왕이면 말로 이 주식 좋으니 그냥 계속 가지고 있으시라, 그런 거보다는. 자, 금일 프로그램 매도가 이수페타시스는 보시면요, 지금 순매수로 돌아섰습니다. 아마 제 생각에 외국인이지 않나 싶네요. 왜냐면 기관은 팔았기 때문이죠. 기관이 금일 얼마나 팔았나요? 제가 뭐 하루하루는 별로 생각을 안 하는데 기관이 얼마나 팔았는지 보겠습니다. 기관이 한 이십만 주 정도 팔았습니다. 뭐 금투, 보험, 투신, 기타금융, 연기금 등이 모두 다 팔았고요. 외국인은 십삼만 이천 주 매수, 개인은 십만 천 주 매수. 어, 이게 조금 괜찮은 게 기관이 어, 매도한 물량을 특히나 외국인이 받아주었다. 이건 아주 좋은, 좋은 현상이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금일 프로그램은 보면 어, 초반에는 많이 팔았죠. 그런데 이제 나중에 외국인이 그만큼 더 어, 기관 개 쪽이 파는 물량을 받아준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이 하락은 결코 이수페타시스가 문제가 돼서 하락시킨 게 아니고, 하락이 된 게 아니고, 자, 비차익 순매수, 그 중에 코스피 중에 전기전자 쪽을 그동안 전기전자 쪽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바스켓 거래를 하다 보니 이수페타시스가 얻어 걸린 거다. 얻어 걸린 거고, 그 물량은 어, 외국인이 받아주었다.
이렇게 결론을 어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결론으로 제가 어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게 합리적인 판단이지 않나 싶네요. 어 제 생각에. 그래서 내일은 이제 과연 코스피 지수가 어떤 방향성으로 올라가는지, 특히나 이제 자, 차익 순매수를 보셔야 되겠죠. 금일 플러스가 났죠. 네, 플러스가 났는데요. 자, 코스피 이백 지수가 지금 현재 사백이십팔 점 공오, 선물 지수가 사백이십구 점 영영입니다. 아마 내일은 차익 순매수가 선물 말고 주식으로 매수가 들어올 것이다. 특히 금융투자와, 어, 금융투자와 연기금, 아, 우정사업본부, 우정사업본부라고 하겠습니다. 차익 순매수는 플러스가 날 것이고, 금일 종합주가지수가 상당히 많이 빠졌으니 그러니 내일은 비차익 순매수가 들어올 것 같긴 한데, 문제는 전기전자를 다시 이제 사주느냐, 이제 그게 관건인 것 같습니다. 내일도 만약에 전기전자를 어, 기관이, 기관이 매도를 한다. 그러면 이수페타시스는 좀 더 하락할 수 있지만, 저는 외국인도 있고 그리고 기관도 그 바보는 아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기관도 바보는 아니다. 지금 보시면 전기전자의 그 자, 금일 많이 팔았죠? 네. 이때부터 계속 어, 프로그램 매수가 계속 들어와졌다. 외국인의 물량이 많이 들어온 거죠. 그리고 기관 물량을 보시면요. 수량은 안 나오고 기관의 기관의 보유수량이 나오나요? 아, 전기전자는 이미 기관이 물량을 상당히 많이 뺐네요. 그러면서도 주가가 많이 올라갔고 금일 한 이천억 정도, 이천억 정도를 또 매도를 했습니다. 보시면 네, 그런 상태입니다. 근데 제가 솔직히 이 기관 보유수량은 기관계가 맞는지 저도 조금 의심스럽긴 한데, 어쨌든 뭐 이 지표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음, 금일 하락의 이유는 어, 여기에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밖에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왜냐면 다른 주식을 보실까요? 혹시? 자, 삼성전자 볼까요? 삼성전자, 전기전자의 대표. 자, 삼성전자 뺐죠? 그렇죠? 네. 에스케이 하이닉스 볼까요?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네, 하락했죠. 그 외에 뭐 피씨비의 경쟁사 삼성전기, 예, 삼성전기도 하락했죠. 아마 제 생각에 프로그램이, 프로그램이 대부분, 네, 삼성전기는 또 초반에 하락을 시키다가 어쨌든, 아, 삼성전기는 계속 샀네요. 보니까 삼성전기는 계속 샀고, 삼성전자는 어땠는지, 네, 삼성전자를 엄청나게 팔았네요. 삼성전자를 엄청나게 팔았고, 그러면 삼성전기는 그렇게 팔지 않았다. 이수페타시스와 거의 동종 업종인데요. 어떻게 보면은 뭐, 네, 하이닉스도 엄청나게 매도를 했습니다. 프로그램이요. 그 와중에 이수페타시스는 외국인이 매수해서 프로그램의 어떤 수량을 상당히 감소시켰다. 그리고 저는 솔직히 금일 이수페타시스가 좀 더 상승, 아, 하락한 이유는 최근에 매수한 개인들도, 개인들도 좀 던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이런 자리에서, 이런 자리에서 매수한 개인들, 신규 진입한 분들이 좀 던졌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꾸 저항 저항 하시는데 저항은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냥 신고가입니다. 신고가. 그리고 단기 차익 실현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하필이면은, 어, 이런 일이 발생해서 저도 완전히 뭐, 뭐 송구한 상황까지 만들게 되고 좀 아쉽습니다. 예, 금일은 너무 아쉬운 하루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금일, 어, 종합주가지수가 많이 하락했기 때문에 내일은 차익 순매수도 좀, 음, 들어올 것이고 비차익이 좀 줄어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수페타시스는 내일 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아무튼 죄송합니다. 네, 좋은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